방신실.
방신실 선수는 드라이버를 잡지 않았죠.
네. 페어웨이 중앙으로 보냈습니다.
가장 평평한 곳에 잘 갖다 놨습니다.
우드로 티샷을 했던 방신실 두 번째 샷을 먼저 하겠습니다.
또 약간 우측인가요? 다행히 생각했던 것보다는 잘 세웠습니다.
오, 괜찮네요. 네.
상당히 좀 내리막이 심한 위치에서 펫이 남았어요.
자, 방신실 선수는 기회죠. 버디 펫 좋습니다.
나이스 버디.
네. 자, 한타 만회하고 이븐파가 됩니다. 공동 19위. 방신실의 티샷입니다. 왼쪽. 아, 들어왔습니다.
다행입니다. 하지만 자리가 좋지 않기 때문에 방신실 선수 two on try 좀 어려워 보이고요.
조금 내려가면서 멀어졌습니다. 아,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가죠.
그렇습니다.
다시 한번 러프에서 샷이 남아 있습니다.
또 다음 주도 역시 산악 코스고요.
네.
방신실 선수는 다행히 러프가 아니에요. 핀은 앞에서 14m고요. 캐리 10m 정도는 쳐줘야 마운드를 넘길 수 있어요.
네.
자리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
네, 방신실은 어프로치 잘했습니다.
지금 연습 스윙을 봐서는 약간 컷샷을 의도한 연습 스윙이었고요. 경사를 잘 이용할 것 같은데요.
그래도 뒤쪽까지.
깔끔하게 들어가게 되면 저렇게 첫 번째 바운스가 크게 안 될 텐데 깨끗하게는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홀이 외면하는 날이 있더라고요.
네, 방신실 선수까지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.
노리는 것 같습니다.
오, 왼쪽 보고 있네요.
<laughs> 좋아 보여요. 오히려 방신실 선수는 아웃코스보다 인코스 넘어오면서 조금 스윙이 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았네요.
오, 네. 네. 평평한 곳까지 잘 보냈습니다.
오히려 초반에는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어 보였는데 오히려 좀 후반에는 집중을 하는 모습입니다. 좋습니다.
네.
일단 라이가 훅라이였기 때문에 왼쪽을 많이 안 봐줬던 샷이었는데요. 방향성 아주 좋았죠.
자, 방신실 선수는 좀 더 과감하게 오른쪽을 노리겠습니다.
오, 이거 생각보다 우측인데요.
오. 와, 그래도 충분히 <laughs> 훌쩍 넘어왔습니다.
오!
방신실 선수 또 여기서 장타 한 방 제대로 보여주네요.
그쵸. 또 이런 거 보는 맛에 이 힘든 코스 갤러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
66m가 남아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 흐를 수 있는데요. 와, 티샷을 잘해놓고 좀 아쉬운 결과예요.
그래도 좀 강하게 떨어지지 않아서 다행히 좀 이동원 선수처럼 잡혀 있을 것 같아요.
실수이고 오른쪽에 약간 오른쪽에
일단 저 위치에서는 스피드 감속은 절대 되면 안 되는 어프로치이기 때문에 조금 생각보다는 강하게 컨택이 돼야 될 거예요. 좋습니다.
오, 네, 잘했습니다.
또 위로 많이 뜬 만큼 조금 런이 부족했던 것뿐이지 어프로치 괜찮았어요.
네. 네, 다시 한번 파로 지나가는 방신실.
워낙 스피드가 빠른 선수기 때문에 방신실 선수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탄도가 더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래도 저 정도죠.
그래도 네, 러프까지 갔습니다. 가서 확인을 하겠죠. 와, 그리고 방신실 선수 엄청나게 또 티샷을 보냈습니다. 여기서는 짧게 방신실은 어프로치 샷 준비합니다.
위치도 오르막 약간의 슬라이스 경사가 있는데요.
자, 이제 또 방신실 선수가 16번 홀로 왔습니다.
아이언이에요.
아하. 아이언으로 two on 시도합니다.
160m 남았고요.
와, 오히려 좀 지나갔습니다.
일단 스윙의 크기를 봐서는 좀 페이스를 열고 좀 많이 띄울 것으로 보이는데요.
부드럽게 띄워준 샷. 좋습니다. 네, 나이스 버디. 방신실은 이제 잃었던 타수 모두 만회했습니다.
확실히 홍지연 선수처럼 가장 어려운 왼쪽 DP는 마지막 라운드를 위해서 아껴두겠죠. <laughs>
아, 또 마지막 날 이 <laughs> 홀에서 많은 일이 생기겠군요. 오, 좋아요.
오, 정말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샷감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
네. 방신실 버디 퍼트. 자, 두 홀 연속 버디. 방신실도 지금 뒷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1언더파. 홍지연 선수에게 우승컵을 내줬습니다.
방신실 선수는 무리하지 않습니다. 무리한 공략이 아니고서는 사실 이 18번 홀이 그렇게 어려운 홀이 아닌데
네.
오늘 피니치는 그린을 가로지르는 미세한 단 넘어서 바로 핀이 있고요. 하지만 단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짧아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
네, good shot.
네. 후반 확실히 안정감 있어요. 야, 긴 시간 정말 중계 함께하고 계신데 이제 마지막 조 마무리가 남아 있습니다. 방신실? 아하. 그래도 후반에 연속 버디 기록하면서 결국 언더파로 끝냈죠.
확실히 내일 오전 플레이를 하면 더 좋은 실력을 보여줄 것으로 믿습니다.